나는 이천팔 년도 한국애견연맹 심사위원에 도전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내셔널 전견종 심사위원이 되었고, 현재 이천이십오 년 장작 십칠 년의 여정을 거치고 지금은 인터내셔널 심사위원이 되어 국내외로 심사를 보고 있는 중입니다. 심사위원이 되려면 어떤 자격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될까요? 지금 나열한 여섯 가지 항목을 충족해야 합니다. 지금 많이 완화되어 있거든요. 처음엔 조금 더 강한 기준이었어요. 근데 지금 많이 완화되어 있으니까 이 자격 기준에 충족하면 빨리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도그쇼 심사위원 자격검정 시험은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좋은 예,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고생하십시오.
시험 볼 견종은 각자 두 마리씩 준비해야 합니다.
재, 재밌으세요? <laughs> 네. 시험, 시험 공부 많이 하셨나요? 네.
시험은 필기와 실기로 나뉘는데 필기는 스탠다드에서 출제돼요. 지금 모두 열심히 필기 시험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기 시험은 각자 두 마리씩 준비한 견종으로 시험을 치르는데 세 명의 심사위원에게 평가를 받게 되고 평균 칠십 점을 넘어야 합격하게 돼요. 지금 막 실기 시험을 끝내고 나오는 위원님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태연 씨, 합격하신 것 같아요?
부끄러워요.
합격한 것 같아요.
행사 때마다 제일 고생하시는 두 분입니다.
푸들을 응시한 박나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다른 분들이 시험을 보는 동안에 저는 다른 심사위원들과 좀 수다를 떨었는데요. 어떤 사람이 심사위원이 되어야 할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좀 해봤어요.
뭘 말 그대로 음, 저지잖아요. 저스티스, 정의로운, 정의롭고 공정한 심사위원이 되어야겠다. 뭐 당연한 얘기고, 그리고 견종을 잘 아는 심사위원이어야 한다. 견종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 그런 얘기들, 기본적인 얘기들과 더불어 좀 흥미로웠던 부분은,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한참을 생각하다가 그런 생각까지 가게 됐는데, 어, 견종의 판을 읽을 줄 아는 심사위원이면 더 좋겠다. 예를 들어 어떠한 나라의 한 견종이 부흥하려고 할 때 그 견종이 부흥하도록 조금 더 힘을 실어준다든지, 아니면 조금은 인기가 많이 없어져서 어, 이 견종이 이러다가 멸종할 수도 있겠다 싶을 때 또 어떤 힘을 실어주고 홍보를 해준다든지 어떤 그런 능력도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내가 왜 심사위원이 되려고 했는지 기억이 좀 가물가물해요. 그래서 곱씹어 봤더니 아프간하운드로 정점을 찍고 싶다라는 마음은 간절했었고, 그것이 내 견종이 Best in Show를 받거나 많은 수상을 하는 것도 있지만 아프간하운드 심사위원 자격증을 가지면 마침표는 찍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작하게 됐는데 정말 어떻게 세월이 흘러서 이 시간이 다 지나갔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끌어야 되죠.
내가 심사를 보기 시작하면서부터 제 머릿속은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출진자로서 바라보는 시각과 또 심사위원이 바라보는 시각, 그 두 시각을 알게 되면서부터 개를 바라보는 관점이나 브리딩 방향, 이런 게 훨씬 더 명확해진 것 같아요. 진작에 시작했으면 좋았을 거리란 생각도 듭니다. Breeder나 handler이신 분들은 저는 꼭 도그쇼 심사위원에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가치관이 많이 바뀔 겁니다.
우리 아 우리 심사위원들 엄청 열심히 하고 그러는데 좋은 실력들을 키우기 위해서는 이런 어려움도 감수하고 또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심사위원들이 되기를 저는 기대하고 있고, 또 요즘에는 전 세계에서 우리 한국 심사위원들을 초빙을 많이 하는 추세인데 그 후배들도 이런 걸 본받아서 더 열심히 하는 심사위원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국장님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소울메이트인 카사노바 에리 켄넬의 안주인 에리언이에요.
또 색조를 또 중시하는 견종이 있어요. 하얀색들의 이런 거에서 보면은 예, 뭐 이렇게 왜냐면 이게가 뭐, 뭐 구열이나 이런 색조 검사 이런 거 이렇게 보는 차면서 그런 거, 예, 발바닥이나 이런 색조 이런 걸 가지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게 좀 많이 떨어졌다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다음번 심사에는 그런 거에 대해서 놓치지 마시고 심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 오늘 고생했습니다.
그런 것도 이렇게 좀 똑바로 나오, 나오게 이런 것도 좀 제대로 해주면 더 멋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오늘 얘기합니다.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격사항이 어떤 건지 최소한 실격사항을 심사 보기 전에 파악하고 들어가야지 안, 뭐 주어서는 실격사항이 문제가 있는 데를 주어서 나중에 뭐 심사 결과에서 문제가 생기는 게 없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질문을 했었습니다.
마지막 단체 사진 정말 중요합니다.
사진 찍겠습니다.
고생했던 동료들과 끝까지 함께하며 도와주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네, 뭐 시그니처 한번 하죠.
끝까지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화이팅 아니고 그냥
네, 오, 오른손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트 하든지 그래. 아유.
네, 자유 포즈 하시죠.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